오늘은 오월 삼십일인데 어, 지금은 비누 만들기를 하러 비누 만들기 공방에 가고 있어요. 겨울이를 가지고 계속 태교를 못하다가 이제 태교를 좀 하고 싶고 너무 심심해서 비누 만들기를 배워볼까 합니다. 어, 공방이 집에서 한, 한 정거장? 지하철 한 정거장 정도 되는데 운동도 할 겸, 네, 날씨도 좋아서 걸어가고 있습니다. 사 주 동안 배우는 거라고 하는데 전에부터 배워보고 싶었는데 시간이 없어서 못하다가 이제 방학이기도 하고 임신을 하면서 일도 많이 줄여가지고 시간이 좀 생겨서, 어, 비누 만들기를 한번 배워볼까 합니다. 그러면 만들러 한번 가보겠습니다.
이것밖에 할 일이 없어. 지금 우리 딱 나이가. 근데 지금은 돈 벌기 전에 때문에 나이가 먹으면
음, 맛있어요. 어제 새로 산 건데 김치를 먹다가 흘렸습니다.